김동인 작가가 쓴 발가락이 닮았다라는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아이가 태어났는데 아무리 봐도 자신하고 닮은 곳이 없는 거예요. 겨우 하나 찾은 것이 아기의 가운데 발가락이 자신의 발가락과 닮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외모를 닮는데요. 부모의 이목구비, 보조개가 들어간 모습, 걸음걸이, 이런 것들이 나와 닮았다라고 느껴질 때도 기쁨이 되지만 자녀가 나와 생각하는 방향이 같고 삶을 살아가는 태도와 가치관이 나를 닮았다고 느낄 때 그것이 부모로서는 더 큰 기쁨이 됩니다. 오늘 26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이 형상은 외적인 형상이라기보다는 내적인 형상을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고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는 하나님의 자녀로 지음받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의 가사처럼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아버지의 마음과 생각을 담게 창조된 자녀의 고백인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은 외적인 형상이 아니라 내적인 형상, 곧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의 가장 깊은 곳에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하나님의 본심은 긍휼하심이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인물이 요나인데요. 요나는 자신의 민족에게 해악을 끼치는 니느웨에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왜 니느웨 성 사람들을 용서하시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요나를 돌이키시기 위해 요나가 탄 배에 풍랑을 보내시고 그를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하시면서 요나의 마음을 돌이키십니다. 도망가는 요나를 하나님은 괘씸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그를 버리지 않으세요. 오히려 바람과 풍랑을 일으키시면서 요나의 영혼을 흔들어 깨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렇게 불순종하는 요나를 내버려 두고 말 잘 듣고 순종 잘하고 기능적으로 잘하는 자를 다시 골라서 보내실 수 있었습니다. 무슨 복잡하게 풍랑을 만들고 물고기를 동원하고 뭐 복잡하게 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제가 깨달은 건 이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요나를 이해하셨어요. 상처받은 마음으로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의 작은 머리로는, 약한 믿음으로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걸 하나님은 이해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를 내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끝없는 긍휼하심과 사랑의 손길로 끝까지 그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에게 요나는 너무나 소중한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 깊은 긍휼하심으로 요나를 포기할 수 없었던 하나님, 그 긍휼함과 사랑으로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오래 기다려주시고 자격도 없고 끝없이 뻗팅기고 못하겠다 그러고 배 밑바닥까지 내려갔던 우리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니느웨를 구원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나는 너를 포기할 수 없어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긍휼하심과 사랑이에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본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긍휼함과 사랑의 시선을 여러분 다시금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 형상이 회복된 자로서 하나님을 닮아 이 땅을 살아갈 때 그것이 아버지의 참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거룩은 형식이 아닙니다. 거룩은 아버지의 긍휼하심을 따라 나오는 사랑의 실천이 바로 거룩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를 향한 긍휼하심 안에서 다시금 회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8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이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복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목자 되길 원하시고 언제나 내 영혼을 소생시키셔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긍휼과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축복해 주시길 원하시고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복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 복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그 사랑의 친밀함 가운데 거하는 삶이 우리가 누리는 최고의 복인 줄 믿습니다.
제가 두 딸 아이에게 종종 하는 질문이 있는데요. 예영아, 내가 늘 잊지 말아야 될 게 뭐지? 예원아, 내가 늘 잊지 말아야 할 게 뭐지? 그러면 두 아이들은 제가 자동적으로 대답할 수 있게 가르쳐준 그 대답을 합니다. 아빠는 나를 사랑해요. 그러면 제가 또 이렇게 물어봐요. 아빠가 언제 널 사랑하지? 항상요. 말 잘 들을 때도 사랑하니? 네. 말 안 들을 때도 사랑하니? 네. 내가 늘 잊지 말아야 할 게 뭐지? 아빠는 나를 사랑해요. 이 답이 자동적으로 나오도록 계속 반복하고 강조합니다. 제가 아이들이 자신이 어떤 형편에 놓이게 되고 어떤 잘못된 행동을 했을지라도 아빠는 나를 사랑하셔. 이 생각과 마음을 의심하지 않길 바라고 있습니다. 나는 네 아빠다. 아빠는 무조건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 스스로를 실망하고 세상 사람들이 너를 손가락질하고 내가 어떤 씻지 못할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아빠는 절대 너를 떠나지 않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축복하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이신 그 하나님은 우리를 효율성으로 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내가 쓸모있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 써먹을 때가 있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세파 속에서, 죄악된 세상 속에서 이리저리 흠집나고 깨지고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보이고 오늘도 이런저런 손가락질 받는 자리에 있는 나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 깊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에 놓여진 현상만을 바라볼 때 우리는 늘 낙심하며 살아갈 용기마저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우리의 손을 쭉 늘어뜨리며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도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기에 모든 사람이 좋아할 만한 대단한 인물이라서 우리가 존귀한 자가 아닙니다. 빽빽한 구름과 같이 수많은 허물이 있는 존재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못하세요. 왜요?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주고 사셨다라는 겁니다. 넌 내 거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만들었고 너는 내 아들, 내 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복된 자입니다. 오늘도 나를 그 충만하신 사랑으로 덮어주시기에 내가 복된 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자녀의 친밀함이라는 최고의 복을 주신 하나님이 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고 오늘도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새 힘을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1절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심히 좋았더라고 기뻐하시면서 감탄하시는데요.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의 감탄을 받으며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피조세계를 하나하나 만들어 가시면서 하나하나 완성되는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 피조세계 속에는 하나님의 감탄이 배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감탄의 정점이 여섯째 날 인간을 창조하실 때 나타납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심히라는 단어는 최상급의 표현이에요. 멋지다, 아름답다 말하시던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는 정말 정말 멋지다, 너무너무 아름답다 감탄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 창조의 감탄이 지금도 우리를 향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를 볼 때는 기뻐할 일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언제나 나를 환영해 주시는 분, 언제나 나를 기뻐해 주시는 분, 그 기쁨의 눈빛으로 변함없이 나를 바라봐 주시는 그분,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예전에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데 이런 말씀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목사는 평생 이 설교에 대한 부담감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것이 얼마나 부담되고 마음을 짓누르는지 모른다. 그 말씀을 듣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승호야, 설교 잘하는 목사 되려고 하지 마라. 설교 잘하는 목사 되려고 하지 말고 성도를 사랑하는 목사가 되라. 그 말씀을 듣는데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저에게는 고민이 있었는데요. 누구보다도 설교를 잘하고 싶고 그래서 사람들의 인정과 사랑을 받고 싶은 이 갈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하나님이 저를 만나 주셨어요. 승호야, 너무 그렇게 잘하려고 애쓰지 마라. 나는 있잖아. 내가 설교를 잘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목사라서 너를 사랑하는 게 아니야. 나는 그냥 네가 좋아. 나는 그냥 네가 좋아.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 나는 네가 너무 좋아. 네가 무슨 특별한 일을 하고 봉사를 하고 네가 남들보다 유난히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고 너는 내 아들이라서, 너는 내 딸이라서 나는 네가 너무 좋아. 내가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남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가 아니라 주님은 나를 지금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계시는가. 이사야 62장 2절 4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말씀하고 계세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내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내 땅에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나를 지으시고 심히 기뻐하셨던 하나님이 나에게 새 이름을 지어주시는데 헵시바, 뷸라입니다. 헵시바라는 말은 나의 기쁨이 너에게 있다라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을 인하여 기뻐하신다라는 뜻이에요. 또한 뷸라는 결혼한 부인을 가리키는 말인데 너는 나의 사랑하는 신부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헵시바요 뷸라인 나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여러분, 나란 누굽니까? 나는 하나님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나를 지으시고 심히 기뻐하셨던 하나님, 나의 기쁨이 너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헵시바라 불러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가서의 말씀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비록 검을지라도 아름다운 것은 주께서 나를 눈동자처럼 소중히 여기시며 그의 놀라운 감탄과 기쁨으로 나를 바라보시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나를 지으신 하나님, 그 긍휼하심과 사랑의 눈으로 나에게 자녀됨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 언제나 나를 환영해 주시고 아무 조건 없이 나를 기뻐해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의 고백을 담아 이 찬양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영혼 주 찬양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